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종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차량은 이런 차 어떨까요? 정말 럭셔리하면서 이런 유니크한 디자인, 바로 벤츠사의 GLK 오랜만에 나왔네요. 자, 둘둘곤 CDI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4MATIC 4륜의 프리미엄입니다. 자, 2011년식인데요. 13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굉장히 리틀 지바겐이라고 부르는 오늘 차량, 가격은 1130만 원이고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고는 무사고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저도 왜 이렇게 키로수가 낮아서 혹시 주인이 여러 번 안 바뀐 것 같은데 라는 생각했더니 역시나 1인 신조 차량이 맞네요. 자, 이 차량 관리 한 분이 관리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큰 어떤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로수도 굉장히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짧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좀 감안하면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이쁠까요? 저는 사실 G바겐은 좀 별로입니다만 일단 가격이 너무 비싸고 사실 또 연비도 극악무도하잖아요. 자, 이 차는 디젤입니다. 거기다가요 또 겨울철에 4륜까지 되기 때문에 좀 웬만큼 SUV가 갖춰야 될 거, 힘, 그 다음에 출력, 뭐 힘 출력 같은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온오프로드 할 수 있는 4륜, 거기에다가 요런 어떤 찝차 같은 느낌의 이렇게 전통 SUV 느낌까지, 이래서 좀 리틀 지바겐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요. 자, 같이 외관부터 보면은 제가 또 이 차를 잠깐이나마 좀 주행을 해봤더니 역시 참 승차감은 고급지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데요. 자, 헤드라이트하고 그릴 같은 경우에 너무 반딱반딱하게 깨끗하지 않습니까? 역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보통 이 정도 되면 인간적으로 백화현상 정도, 이쪽에 조금 생활 스크래치 정도 좀 나 있어야 좀, 아 그래 좀 차가 뭐 또 중고차니까 그런 느낌이 좀 날 텐데, 확실히 마일리지가 적은 차량들이 요즘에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좀 그 기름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약간 연비 좋은 차를 좀 따지는 것 같아요. 자, 옆에 측면 쪽 같이 놓을게요. 요거 HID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가 너무 좋아. 예, 상태 너무 좋아. 여러분들 이거 당장 교체 안 하셔도 될 정도로 타이어 상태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앞뒤 모두 역시 국산은 크루젠, 예, 바로 금호의 크루젠 타이어가 띄워집니다. 뒤에는 이제 GLK 둘둘공, 요거는 엔진 이름이죠. 자, 여기는 이제 4MATIC 4륜이라는 뜻이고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딸깍 열면은 전동 트렁크가 짜잔 테일게이트는 전동으로 이렇게 쫙 돼 있고요. 뒷좌석에 당연히 넉넉하지만 트렁크 공간 또한 넉넉하기에 여러분들 짐 실는데 전혀, 차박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 짐 혹시 또 더 실을 때 역시 또 이렇게 꼼꼼하게 다 거의 사용감 없죠. 진짜 여러분들 요런 거 하나 가져가시면, 요런 거 하나 집에 장만해 놓으시면 여러분들 그냥 평소에 그냥 요거는 그냥 지금 이제 디젤차가 끝나는 그 시절, 그 끝나는 그 시점까지도 여러분들 아주 알차게 기똥차게 타실 것 같아요. 그죠? 1년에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뭐 더 많이 타셔도 좋고, 그죠? 뭐 적게 타셔도 상관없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2만 킬로씩 10년, 20만, 그러면은 한 30만 정도 타지 않습니까? 그 정도 되면 이 차는 좀 보내야 되지 않을까. 네, 그 정도. 자, 뒤에 시트도 예술이야. 너무 깔끔하고 참 뭔가 딱 느껴지는 느낌은, 그래, 벤츠가 만들면 다르다. 예, 벤츠가 만들면 뭔가 다르다는 느낌 확 났죠. 정말 고풍스럽고 굉장히 럭셔리하고 이게 연식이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자, 요런 디자인은 혹시 G바겐도 사실은 어찌 보면은 저는 오히려 G바겐보다 요 모델이 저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실용적이잖아. 그리고 사실 고급유 이런 거 안 넣으셔도 되잖아요. 뭐 컵홀더 뒤에 딱 들어가 있고 뒷차 이렇게 뒷좌석 앉아보면 요 정도 공간 나옴. 이게 요 밑에가 좀 깊어요. 요 바닥 부분이 좀 깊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이 발 위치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또 시트도 되게 당연히 편안하고요. 시트도 약간 뭐랄까, 맨들맨들? <laughs> 약간 원래 다른 드립 치려다가 안 했어요. 원래 그 여러분들 이렇게 문 닫힐 때요, 이 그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벤츠 G바겐 같은 경우에 잘 닫히지도 않아요. 그죠? 근데 그런 거 다르게 정말로 깔끔하게 잘 닫히고요. 사실 잘 닫히는 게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그지?
그렇죠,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건데 G바겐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선루프는 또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요. 이렇게 또 편의 옵션이 하이패스, 루시, EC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에 인포테인먼트, 계기판은 아날로그 계기판, 예, 3포크 핸들에 굉장히 그냥 딱 그 찝차 느낌 나는 딱 핸들 딱 돼 있죠. 굉장히 남성적인. 자, 여기 기어봉 봐봐. 이게 뭔가 컬럼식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굉장히 딱 클래식함의 끝판왕, 모던함의 끝판왕, 그리고 아날로그 끝판왕, 이 기어봉 딱 해서 뭔가 진짜 딱 차가 뭔가 묵직하면서 단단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죠. 그냥 뭐 통풍 이딴 거 없어. 그냥 열선 시트 그냥, 예, 딱 하나.
뭐 옵션이 별로 없습니다. 뭐 요 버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아날로그스럽고 여기 라디오하고 이런 거 딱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 나올까요? 잘? 아우, 깔끔합니다. 연식이 이렇게 됐는데도 깔끔하네요. 딱 한 가지 제가 쭉 보면서 대시보드, center fascia, cup holder, 뭐 핸들, 스티어링, 이 스티어링 한번 쫙 클로징 한번 해보세요. 너무 깔끔한데 제가 딱 한 가지 흠만 딱 쳐야 돼. 요거 버튼까지 요거 찔끔까지인데 요거 정도는 솔직히 그냥 딱 보면서 인간적이다. 그냥 요 정도는 그냥 그래 요 정도는 좀 있어줘야 뭔가 중고차스럽지 이런 느낌 딱 드네요. 근데 전동 이제 시트하고 메모리 시트 같이 들어가는데 운전석도 들어갔지만 조수석도 들어갔습니다. 이게 약간 요 느낌이 있잖아요. 여러분 보시면 굉장히 딱 그 뭔가 묵직하면서 듬직한 느낌과 남성적인 느낌이 그냥 여기에서도 되게 많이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딱 이 손잡이 부분도 그렇고 여기 이 약간 뭔가 유러피안으로 세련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뭉툭뭉툭하게 그냥 턱턱턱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뭐 이제 크루즈 컨트롤 딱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와이퍼는 요걸로 이렇게 되죠. 와이퍼. 오늘 비가 좀 많이 옵니다. 라이트, 오토 라이트 딱 들어가 있고요. 이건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요. 공조장치 쪽에 있고요. 요건 그냥 여러분들 그냥 요건 진짜 무조건 팔리는 차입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하지만 이건 무조건 팝니다. 이건 무조건 팔리는 차예요. 부르르르. 아니 1인 신조에 키로수 13만에 4륜구동에 프리미엄에 파노라마 선에 roof rack에 그 다음에 벤츠 브랜드 로고에다가 타이어 다 갈려있지, 거기에다 엔진 조용하지, 연비 좋지. 이건 뭐 아니 뭐 HID 헤드라이트에다가 크루즈 컨트롤에다 열선 시트에다가 웬만한 옵션 다 싹 다 들어가는데 이건 뭐 디자인이면 디자인, 옵션이면 옵션 빠지는 게 없는데 어떻게 안 팔립니까? 이건 무조건 가격 대비했을 때 정말 여러분들 무조건 빨리 선점하셔야 돼요. 이건 빨리 선점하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자, 이 차량 여러분들 급하신 분들은 빨리 그 탁송 진행 계약금 먼저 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나 좀 자금이 좀 없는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할부 당연히 가능하고요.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접 오고 싶으시면 여기 수원 도이치 오시면 만나볼 수 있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